그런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. 혹시 누가 잃어버린 강아지라면 어쩌지? 누군가 애타게 찾고 있는 강아지라면. 그래서 나는 온 동네에 전단지를 붙였어. 강아지 주인을 찾습니다. 혹시요, 강아지 잃어버린 적 없어요? 어, 어? 강아지? 엄마, 거기 강아지가 저렇게 커요? 아, 글쎄, 우린 잘 모르겠다. 할머니들, 강아지 잃어버린 적 없어요? 강아지? 강아지라니, 강아지가 어디? 음, 저렇게 큰 강아지는 없는데. 원숭이야, 너 강아지 잃어버렸어? 기린아, 너는? 아저씨, 강아지 잃어버렸어요? 강아지? 아니, 뭐?